와, 여보. 저희는 이제 코우리 쉬림프 왜건으로 갈 건데요. 으로 갈 건데요. 뭐 팔죠 거기?
슈림프라서 새우, 새우랑 밥이 있어요.
아, 새우.
네.
새우 맛있겠다.
처음에 푸드트럭으로 시작해가지고 확장하신 것 같던데.
아, 진짜?
네.
이때 조심해야 돼. 이때 역주행하기가 쉬워. 좌회전을 자자자자.
음. 아니, 오빠.
어?
다 같이 여행 왔고, 오빠가 혼자 운전하고 있어서 잠을 편안하게 잘 못 자겠어.
편안하게 자. 오빠만 진짜 피곤 오빠 깨울게. 편안하게 자.
그래도 내 마음이 안 편해.
차리니까 자. 됐지?
내가 오빠랑 같이 눈 뜨고 있고 싶어.
아니야, 편안하게 자고 내가 오빠한테 뭐라 뭐라랑 짜증 안 내면 돼. <laughs> 그러니까 좀 자. 알았지? 그게 더 좋아. 와, 대박이다.
왜?
여기 봐봐, 바다 색깔 미쳐.
저게 코우리대교인가 보네.
와, 여기 바다 미쳤는데. 와, 나 깜짝 놀랐네 진짜. 아니, 에메랄드가 섞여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에메랄드인데 저기는? 아, 섬이구나, 코오리가. 와, 이게 코우리대교네. 와, 진짜 이쁘다. 으아.
여기다 주차를 하고 이렇게 아래 내려가는 것 같다.
우와. 아, 이거 이게 섬을 이어놓은 다리구나. 와, 여보.
와,
어머.
와, 이건 진짜 우리나라에 없는 색깔인데?
아니, 아,
재밌어요.
아, 재밌는 게 아니라 진짜 너무 너무 이쁜데? 와,
진짜 애니메이션 같다.
그치? 아니, 이 섬을 놀러 올 만하네. 이 섬이 좀 궁금해졌어 갑자기. 코우리 섬.
쉬림프웨건.
저거다.
아마 이 차로부터 시작했다고 들었다.
아, 푸드트럭. 와. 어. 아. 쉬림프 왜건이라는 데 왔어요. 푸드트럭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렇게 커졌다고 하는데 view가 너무 좋네요. 우리가 건너온 코우리대교, 저희가 보이는 데에서 이제 먹을 예정입니다.
뭐 먹을 거야? 나는 그냥 오리지널 먹어볼래.
오리지널 garlic shrimp.
응.
나는 spicy 버터 고기 추가.
그래?
오케이.
그래.
볼게요. 십오 분 정도 걸린대.
음, 괜찮다. 여기 원래 waiting 많은 곳인데. 여기 아까 바로 일 층만 나가도 waiting하는 이렇게 stop stop 그 자리가 있었어.
어. 아, 진짜?
우리 지금 점심시간이 아니어가지고 사실. 그래도 사람이 이렇게 많잖아.
음, break time 이런 건 없어서 좋네.
응.
코우리대교인가? 이거?
어.
이게 보여서 좋네.
너 spicy도 먹고 싶다며 사실.
그랬어?
응.
잘 골랐네, 오빠가.
응. 최고. 최고의 남편. 궁금하다. 맛이 어떨지. 맛있었으면 좋겠다.
맛있을 것 같은데?
냄새가 너무 합격이었어.
그치, 왜 그래?
몰라.
어, 루프탑 있네.
자리 괜찮은지 한번 봐봐.
알았어. Rooftop upstairs. 예, 와야겠네, 그치? 데리고 와야겠죠? 오케이. 와이프한테 confirm을 맡으러 갑니다. 나는 올라가는 걸 추천.
진짜? 음. 그러면 받아서 안에 들어가면 되니까 안에 저 구경 좀 하고 있을까?
어. 그래.
코우리 shrimp. 귀엽다. 귀엽네.
이 꽃배기 되게 특이하다.
여기가 그리고 다섯 시까지밖에 안 해.
아, 진짜? 잘 왔다.
팔지?
좋았어. 아이언맨. I am an Iron Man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.
이거 다 이쁘죠?
어, 진짜 이쁘다. 먹어봅시다, 식기 전에.
와, 근데 view 봐봐. view가 장난이 아니야.
그러니까.
유명한 맛집이래. 음! 밥이 짱 맛있어.
음.
음! 음!
새우 먹어봐. 미쳤어. 아, 새우 진짜 맛있다.
새우가 튼실해.
그래, 이거? 음.
음! 맛있어. 음!
음.
고기 맛있어.
음. 이거 오천 원밖에 안 해서 하는 게 괜찮은 것 같은데?
이게 싸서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, 그치?
음. 음.
맛있지?
음. 맛있네.
음. 이거 먹고 라면 먹으면 진짜 딱이야.
음, 좋아.
여기서도 남아비를 먹어야 돼. 음.
한 입 먹고 두 먹고.
음. 그거 장난이 아니야. view가 안 담겨.
음, 안 되면.
이거 보면서 이거 먹고.
음. 바람이 좀 많이 분다.
근데 추운 바람이 아니라
음.
새우를 좋은 거 쓰는 것 같아.
음. 고기도 시키길 난 잘했어.
응.
음.
고기도 맛있어, 부드러워.
기본 자체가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음, 진짜 맛있는데 이게 성공하지 않을 것 같아요.
음.
아니, 코우리 대교도 구경할 겸 여기 와서 밥 먹는 거 추천. 아, 하트바이가 있네.
이게 그거구나. 스바이구나. 잘 먹었습니다.
맛있나? 와, 맛있었어. 응. 이거를 시작으로 창업을 했다라는 게 멋있다. 어, 맛있다. 어, 근데 좀 짜긴 하다, 진짜.
미쳤다.
자, 코우리대교 구경하고 아직도 기름이 한 칸밖에 안 줄었다는 게 나는 진짜 이게 너무 이, 이, 납득이 안 가, 이게. 어떤 시스템이지? 일본 차가 좋은 거야? 이 이유가 뭐야? 이렇게 움직였는데 기름이 한 칸밖에 안 줄었다는 게.
색깔이 좀 저래.
그니까 진짜 와, 이거 진짜 에메랄드야 그냥.
진짜 사기가 날씨가 막 엄청 화창한 것도 아닌데.
와, 여기 한번 동영상 좀 찍어주면 안 돼요, 왼쪽?
색깔이 이래요.
어떻게 그래?
색깔이 너무 예뻐.
어, 진짜 어떻게 필터 그냥. 와. 아, 여보, 나 수영복 좀 갈아입고 올게. 아.
시원해?
어, 짱 차가워. 아, 그냥 뛰어들고 싶다, 여보. 아. 여보, 어떻게 사진 찍어줄까?
아니야, 사진 안 찍어줘.
찍어줄게, 여기서. 아, 한 작가님 믿어보세요. 제가 봤을 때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
오, 잘 찍었다. 오빠 찍어줄까?
어, 괜찮아.
<laughs> 네, 나 믿어봐. 왜 그래? 오빠 잘 찍었어?
음, 잘 찍었어. 사람이 다 같은 달란트를 가지고 태어나는 건 아니니까.
뭐라고?
어. <laughs>
아니야, 나도 잘 찍었어.
아니, 잘 찍었어. 제가 코우리를 제가 삼행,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. 코, 코,
호 자자, 호 자자, 우리, 리.
우, 리, 이로 해도 돼, 리는 이. 들으면서? <laughs> 들으면서? 결혼하면 이렇게 되는 건가요? <laughs> 결혼, 이렇게.
저기 끝에서 한번 봐볼래?
그래?
이렇게 하네.
코, 코 수술을 했습니다.
오,
우리 다 같이 해봐요.
리.
리스본 성형외과.
왜 저래?
<laughs> 그냥 여름에 놀러 오면 물놀이하고 되게 좋겠다.
응.
아, 근데 왜 그렇게 짠 맛이 많이 안 나지? 물이 별로 안 짠가? 물 한번 먹어볼까?
아니. No.
<laughs>
왜? <laughs> 다시 들어왔네.
열심히 털었는데 바닥에 놓으니까 내가 턱하고 났잖아.
어. 아. 어.
턱 하고 다시 들어왔어. 숙소로 가?
어.
오케이. 가다가 그럼 커피 사자.
그래. 감사합니다.
그 이거 꼭 영상에 넣어주세요.
Step one, wake up early, gonna rise with the sun. Step two, get some good, some food in you. Step three.